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잘알 영감입니다. 여러분, 그 멀쩡한 멀쩡한 사람도 가끔 황당한 소리를 해서 듣는 사람을 아주 당황하게 하는 그런 경우 있죠. 예, 사람도 그런데 그 요즘 말 대단한 능력을 가져서 어? 이 시대의 총화로 크, 모든 사람이 떠오르고 지금 막 뭘까요? 추종자들이 막 생기기 시작한 챗 지피티잖아요. 이게 또 황당한 소리를 했다는군요. 황당한 소리를 해서 사람을 당황하게 했어요. 뭐라 그러냐면, 아니 세상에 신사임당의 남편은 이순신이다 그랬다는 거예요. 아, 여러분 어이없, 이거 당황한 얘기가 황당할 정도가 아니고, 어, 신사임당의 남편은 이순신이다. 오늘 여러분 신사임당과 이순신에 대해서 좀 잡설을 좀 늘어놓으려고 합니다. 신사임당의 신자는 이렇게 쓰죠. 이게 뭐냐면 번개, 번개, 원래 뜻이 천둥과 번개, 이게 신자가. 그 이, 이게 이 전기 전자와 마찬가지예요. 전기 전자, 전자 있잖아요. 이게, 이게 전기 전자잖아요. 마찬가지. 이게 뭐냐, 이게 뭐냐면 착착착 하늘에서 수만 킬로, 수천 킬로 막 치는 거 있잖아요. 벼락. 이거는 뭐냐면 중간중간에 꽝꽝 하잖아요. 막 꽈랑꽈랑 꽈랑 하고 천둥 치잖아요. 요 부분만 딱, 요 부분만 딱 떼낸 게 이게 바로 신자예요. 그래서 이게 길잖아요. 몇 킬로 되잖아요. 그래서 늘, 늘어지다 하는 뜻도 가졌어. 그래서 앞에 사람이 신자, 사람이 몸을 쭉 펴는 걸 신이라 그러죠. 응? 사람이 몸을 쭉, 신장 그잖아요. 신장. 요즘 뭐 국력이 신장되었다 할 때 신자에다가 이 별장자를 쓰잖아요. 국력이 신장되었다 할 때 이렇게 된 거예요. 신자. 그 다음에 여러분 사임당. 사자는 스승사자잖아요. 스승사. 사. 스승으로 모신다. 달리 말하면 스승으로 모신다는 뿐만 아니라 롤 모델로 한다. 요즘 말로 롤 모델. 임, 임을, 임이라는 무엇을 롤 모델로 하는 이 신, 신, 사, 임, 당. 이 당이라는 건 뭐냐면 집당자잖아요. 사임을 하는 사람을, 사임을 하는 신시성을 가진 부인이 사람이 사는 집, 이게 방이나 혹은 집, 이것을 사임당이라 그래요. 사임당. 예를 들어 사주당 그러면 뭡니까? 주자를 롤모델로 삼는 사람이 있는 집이란 말이 되는 거예요. 네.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럼 여기서 여러분 이제 율곡, 율곡 선생의 어머니가 신사임당 세상에 다 알아. 오만 원짜리 나오니까 어떻게 생겼는지 다 알잖아요. 오만 원짜리 계시는 신사임당 모르는 사람 없죠. 근데 그 이분의 롤모델로 하는 임이 누구냐 하는 또 잘 모르는 사람이 많아요. 이 양반은 임은 누구냐면, 음? 여러분 이, 이 임이 누구냐면 중국에서는 가장 위대한 임금으로 모시는 가장 위대한 사람이 뭐냐, 문왕과 무왕이라 그래요. 무왕. 문왕과 무왕. 이 두 사람은 어느 주나라의, 주나라의 어, 이 창업을 준비해 놓은 사람이고, 준비해 놓고는 결국은 실제로 보지는 못하고 돌아가신 분이고, 이, 이분은 이 주나라의 초대 이 왕이잖아요. 천하를 통일한. 이때는 제후, 제후였고, 이 문왕의, 문왕의 어머니가, 문왕의 어머니가 누구냐면 임, 아, 임, 임이에요. 임. 임인데 앞에 글자가 하나 더 붙어요. 뭘 부르냐면 태임, 태임이라고, 이름이 태임이에요. 문왕의 어머니 이름이 태임이에요. 그러니까 문왕의 어머니이고, 이분이 중국 역사상 태교, 태교. 여러분 태교 알죠? 태교 뭡니까? 이, 이 태자, 태반을 태교 가르침. 뱃속에 있는 이 태아일 때부터 가르침을 놓고 난 뒤부터 가르친 게 아니라 태아일 때부터 가르친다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 태교를 처음으로 했는 사람이 바로 아, 이 문왕의 어머니인 태임이라 이거예요. 태임. 여기 태임 나왔죠? 여기 태임. 그래서 이, 이 신씨, 신씨 이, 이, 이 처녀가, 음? 아, 또 아줌마가 율곡, 그게 이 태임처럼, 태임처럼 나도 훌륭한 자식을 낳, 낳고 태교를 해서 해야 되겠다. 뭐 이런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태임을 이 롤 모델로 어? 하는 사람이라 해서 사임당, 태자는 생략하고 사임당, 사임당 신씨 이렇게 된 거예요, 여러분. 예. 그래서 어, 이 율곡, 율곡뿐만 아니라 그 형제들을 다 아주 훌륭한 형제들을 다 태교를 잘해서 그런지 낳았잖아요. 그래서 아, 그러니까 그 이 사임당의 어, 남편이 이순신이다. 어우, 이거 진짜 챗지피티 좀 너무 심했죠?
정말 황당한 얘기를 했죠. 그러니까 아직도 믿을 게 못 되는 모양이에요. 너무 믿으면 안 되죠. 네. 그러면 이, 그, 어, 이 신사임당의 남편은 이순신이 절대로 아닌데, 그러면 신사임당의 남편은 누굴까요? 여러분, 신사임당의 남편은 이 어떤 문자에다가 이 빼어날 숫자를 쓰는 이원수라는 분이에요. 이분이 천오백일 년에 나서 천오백육십일 년에 돌아가셨으니까, 음? 이분이 말이죠, 퇴계 선생하고 동갑이에요. 퇴계 선생하고 율곡 선생의 아버지인 이원수 분하고 동갑, 동갑. 재밌죠? 네. 그러니까 율곡 선생에게는 퇴계 선생의 아버지 같은 분이었다. 연배가. 그렇죠? 그렇게 알 수 있죠. 근데 이, 이원, 그 이제, 이, 그러니까 이 이원수, 이 퇴계, 율곡 선생의 아버지인 이원수와 이순신, 이순신의 공통점은 뭘까요? 응? 공통점은? 여러분, 공통점은 뭘까요, 여러분? 큰 덕자에다가 빼어날 숫자, 덕수이씨라는 거. 본관이 덕수이씨, 덕수, 덕수이씨예요. 두 분 다. 응? 네, 덕수이씨. 아, 덕수 이 숫자가 제가 잘못 쓴 것 같아요. 이 숫자 이게 저도 왔다 갔다 하죠. 이 큰 덕, 이, 이게 물숫자죠. 한번, 응? 덕수이씨, 덕수이씨. 예. 그래서, 응? 물숫자 맞죠? 예, 제가 착각을 했습니다. 그 챗 지피티도 헛소리를 하는데, 이 저 같은 인간이야 뭐 당연히 헛소리 좀 하잖아요. 그래서 양해하시고. 하여간, 어, 이 두 분이 공통된 점은 덕수이씨라는 거. 아주 훌륭한 집안이죠. 뭐 이건 예, 맞습니다. 그리고 또 이, 이 나온 김에 이순신. 자, 이순신이라는 이, 이 이름 의미는 이게 뭘까요? 여기 순자는 말이죠. 여러분, 이 받을 숫자 쓸 때 요, 요, 요 부분 있잖아요. 요렇게 쓰고 요, 요, 여기 이렇게 하면 받을 숫자가 되죠. 받을 숫자. 응? 그리고 여기에다가 마음심을 쓰고 이렇게 하면 사랑 애자가 되잖아요. 예. 그런데 여기에다가 왼발 오른발을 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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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글자가 발음, 발음이 천자인데, 발음 천자인데, 요렇게 해서 이 전체가 이루는 이게 순이라는 고대의 전설적인 제왕의 이름이에요. 순. 뭐 실제가 실제 있었는지 없었는지는 확인은 안 됐는데, 요임금, 요임금이라는 사람의 사위가 돼가지고 요임금으로부터 이 왕위를 이 양의 양도를 그 받아가지고 천하를 잘 다스렸는데, 이 순의 신하가 된다. 이 이순신 아버지가 이순신의 이름을 너는 순임금의 신하가 되어, 되어라. 응? 이런 의미를 담아서 지어준 이름이에요. 그런데 이 중국 고대 책인 그 상서라는 책에 보면 순임금에게는 말이죠, 정말 많이 훌륭한 신하들이 있어요. 스물두 명이 있는데 이름이 다 나와요. 물론 이 이름들은 전국시대에 만든 이름들이지만 어쨌든 중국 사람들은 그게 아주 고대에 있었다고 믿어 의심치 않는 사람이 많은데, 사실은 이런 이 이른바 요전이라는 그런, 예, 요전 순전이라는 그런 전국시대에 나온, 나온 것으로서 그 기원전 오, 그 오백, 오, 그 오 세기 때 공자도 보지도 못한 책이에요. 여러분 좀 너무 머리 아픈 얘기를 해서 죄송하고요. 이 순임금의 신하를 가운데 보면 대표적인 사람이 사악, 그래가지고 사악, 사악 네 명의 그 이 큰 신하도 있고, 그 밑에 또 우임금도 순임금 신하잖아요. 그 외에도 뭐 이 기라는, 은나라의 시조가 되는 기라는 사람, 기, 우, 또 설 말이죠. 예, 이 설 뭐 혹은 뭐 고요, 뭐 고요, 이 뭐 고요뿐만 아니라 뭐 이 수, 익, 뭐 백이, 뭐 기, 이런 정말 이 고대 정치사에서 관심 있는 사람들 다 아는 그런 훌륭한 신하들이 많았어요. 네. 한 두 명만 해도 될 걸 막 스물두 명이나 기라성 같은 신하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이순신 아버지가 이순신에게는 너는 순임금의 신하처럼 하라, 이렇게 이름을 달아준 거예요. 근데 또 재밌는 건 뭐냐면 이순신이 사형제잖아요. 사형제. 예. 맏형은 뭐냐면 이 휘. 여러분 글자 좀 쓰기 좀 복잡한데요. 왜 욕 안 나와야지. 휘. 휘신이에요. 맏형은. 휘신. 이게 누구냐면 이 전설의 임금인 복태호 복희씨, 복희씨. 복희씨 휘자를 따라가 복희씨 신하처럼 해라. 맞이는. 둘째 이 아들에게는 이 요임금, 이 요자를 또 달았어요. 요, 요, 이 요. 그 둘째 이순신의 형님이 두 분인데 두 분이 한 분은 휘신이고 한 분은 요신이에요. 음? 휘신, 요신. 그리고 그 다음에 그, 그, 이, 우리가 주인공 이 순신이잖아요. 넌 또 순임금의 신하처럼 해라. 순. 그 다음에 또 동생이 한 분 있는데 이름이 우신이에요. 우, 우신, 이 우신. 그래서 그러니까 휘, 요, 순, 우, 휘신, 요, 요, 요신, 순신, 우신, 이렇게 네 사형제가 있었어요. 여러분 오늘 어, 이 참, 챗, 예? 지피티가 신사임당의 남편은 이순신이다 이렇게 헛소리를 하는 바람에 저도 헛소리 좀 하고 어, <laughs> 사임당의 이 임이 뭔지 누군지, 그리고 어, 이순신이 순신이 어떤 의미를 가진 글자인지 의미인지 이름이 정신이 되라 이런 말이잖아요. 어, 그 이름대로 됐잖아요. 나라를 구한 충신이 돼요. 그 이름이란 게 참 중요하다 하는 것을 한 번 더 말씀드리고 헛소리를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